항상 앞에 물체들이 오는지 차가 있는지 사람 오는지 항상 지키면서 살살 오는 거예요. 보시는 거예요. 약간의 그늘진 데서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봐요. 제대로 가고 있나요? 제대로 가고 있나요, 선생님? 지금 한번 설명해 보실래요?
예.
한번 설명해 보세요. 지금 설명 한번 해보세요.
예.
어느 점이
지금, 예.
여기 지금 현재
시청역 5번 출구에서 신협 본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5번에서 예. 네, 지금 파란 점이 뭐죠?
지금, 예, 지금 파란 점은 현재 내가 자신이 있는 위치를 얘기하고요.
있는 위치. 예, 예. 그 다음 항상 GPS 켜졌나 보세요.
예.
예. 후레쉬로 켜져, 예, 예.
요거요. 예, 예. 켜져 있습니다.
지금 선생님 켜졌나요? 지금 현재도 선생님도 여기 오셨네요. 여기 왔네요.
예, 여기 왔어.
이제 조금 뭔가 감이 오죠? 그리고 파란 점이 제대로 움직인가 보고, 안 움직이면 GPS 방향 이게 나침반이 꺼지는 거예요. 후레쉬 켜서 또 가봅시다. Ready go! 아이고, 잘하신다. 항상 차 조심하고. 감사합니다. 이정희 선생님, 뭔가 조금 감이 옵니까? 한 10% 정도 와도 보는 방법만 알아도 굉장히 소득입니다. 이게 자꾸 반복하면 한 돼요. 이게 살면서 가장 중요해요. 네이버 지도가. 물론 여러 가지 지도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네이버 지도가 우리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우리 신협의 우리 학습자님과 네이버 지도 지금 현장 학습합니다. 네, 선생님들 지금 파란 점이 내가 현재 위치인데 제대로 가고 계십니까?
예.
그리고 앞에 차가 온지 사람 온지 잘 보면서 그 점을 항상 보면서 주시하세요.
예.
만약에 파란 점에 반대로 갔다, 우측으로 갔겠다 그러면 다시 해서 움직이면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방향 GPS가 반드시 후레쉬 켜줘야 돼요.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봐요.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